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11장 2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아멘. 바울은 10장에 이어서 11장에서도 자신의 사도권을 강하게 변호하고 또 거짓 사도들의 정체를 폭로하기 위해서 자신과 그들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바울 자신은 고린도 교인들을 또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어 중매자의 역할을 감당하였으나 거짓 사도들은 마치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를 미혹한 것처럼 고린도 교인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떠나도록 만들기 위해서 애쓴다는 것입니다. 또 이 바울과 또 거짓 사도들의 차이점이 둘째로는 바울 자신은 비록 언변이 부족할지라도 영적인 지식에 있어서는 누구보다도 뛰어나지만 지금 거짓 사도들은 온갖 미사여구를 또 동원하고 또 웅변술에 능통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작 영적인 진리에 대해서는 무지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울 자신은 고린도 교인들 앞에서 스스로를 낮추고 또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자세를 취했지만 거짓 사도들은 고린도 교인들로부터 최고의 존경과 또 대접만을 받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참된 사도와 거짓 사도들의 큰 차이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참된 사도인 바울은 아무런 값없이 또 은혜로 온전히 복음을 전하면서 오직 그리스도만을 높이도록 자신은 낮아지고 또 약해져도 괜찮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짓 사도들은 스스로를 높이고 자랑하고 또 눈에 보여지는 것을 화려하게 하고 뒤에서는 자신의 이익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진리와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거짓 사도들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외적인 모습과 화려한 언변을 추구하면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16절부터 33절까지 자신의 어떠함을 자랑하고 또 드러낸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의 진리를 가졌기에 또 복음을 가졌기에 또 성령을 소유한 자로서 오히려 자신의 약함을 강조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참된 신앙을 가진 우리는 우리 안에 진리를 소유했고 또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높이고 자랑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과 진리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자랑하는 것이 오히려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귀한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신을 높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또 외적인 모습만을 보면서 판단하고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내면에서 시작되고 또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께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은혜가 되는 말씀이 이제 바울이 자신의 연약함에 대해서 솔직하게 써내려갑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헌신했다. 내가 이렇게 힘든 사역을 감당했다. 내가 이렇게 고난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바울은 솔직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이 본문에서 내가 수고했는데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 더 많이 감옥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 그리고 수도 없이 많이 맞았고 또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겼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거의 40대나 되는 매를 5번이나 맞아봤고 또 돌로 맞기도 했고 또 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내기도 했다라고 말합니다. 또 선교 여행을 하면서도 위험과 강도와 수많은 어려움이 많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잠을 못 자는 것도 허다했고 주리고 목마르고 수없이 굶고 또 춥고 헐벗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한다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이러한 바울의 모습에서 오히려 진리 대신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으로 고백하는 바울의 신앙에서 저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바울의 고백에서 아주 중요한 고백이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했던 수고와 헌신을 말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심지어 31절에서 자신이 거짓말이 아니라고 하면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높이는 이유와 근거가 무엇인지 오늘 초반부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내가 하나님의 열심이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여러분, 이 모든 수고와 헌신의 아름다운 외적인 이 약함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견딜 수 있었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열심이 가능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자신이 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자신의 삶에 은혜와 사랑으로 인도하셨고 하나님의 그 열심이 자신의 삶과 사역에서 온전히 그 모든 삶의 동기가 동기이자 원천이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수고하고 헌신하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서 속상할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서 몸부림칠 때도 있지만 그렇게 연약한 사람이지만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자신이 그렇게 헌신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이끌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연약함을 자랑하고 우리의 모든 원천이 하나님께 열심히 하나님으로부터 온 열심으로 시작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로 시작된 그 열심이 나의 삶을 이끄시고 그 하나님의 열심이 나의 모든 삶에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온전히 바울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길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바울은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자신의 삶과 사역에서 모든 수고와 헌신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드러내면서 우리의 의를 드러내기보다 온전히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고 오직 그리스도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은 열매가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